전 세계에 계신 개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미샤가 축구선수로 오늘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거는 가스 뚜껑인데요. 가스 뚜껑을 가지고 재미나게 놀고 있네요. 이거 박지성보다 더 공 잘 찹니다. 제가 보기에는 박지성보다 더 연봉 더 많이 받아야 될 정도로 축구를 잘해요. 개미샤가 저렇게 깡총깡총 할 때는 기분이 아주 좋을 때입니다. 개미샤가 가스 뚜껑 가지고 축구를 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작은 공간이지만 동작을 빠릿빠릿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자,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맞추면 안 돼, 맞추면 안 돼. 안으로 넣어가지고, 아이고 떨어뜨렸어, 아이고 떨어뜨렸어요. 개미샤 떨어뜨렸네. 떨어뜨린 공을 주워올 수 있는 능력은 안 되니까 제가 저 공은 주워줄게요. 개미샤, 내가 주워줄게. 이리 와. 아이고. 자, 개미샤, 다시 한번 박지성의 모습을. 오케이, 그렇죠. 예, 오케이. 드리블 잘합니다. 오버헤드 킥도 하고 백헤딩도 하고, 와, 이게 대단합니다. 와, 공 두 개를 동시에 다룹니다. 박지성도 공 한 개밖에 못 다뤄요. 개미샤는 공 두 개 다뤄요. 대단합니다. 공 두 개를 다룰 수 있는 유일한 생물이 개미샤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드리블 왼쪽 오른쪽. 자, 왼쪽 오른쪽, 왼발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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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오른발. 어이. 자, 두 손으로 잡아 빼기. <laughs> 모기장하고 공하고 같이 막 섞여버렸어요. 자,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어요. 다시 공격. 마치 가스 뚜껑이 쥐인 것처럼 가지고 노네요. 본능적인 행동 같아요. 고양이의 본능이죠. 개미샤의 본능이 아니고. 자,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다시 한번 두 번째 공. <laughs> 케미샤의 첫 번째 놀이기구입니다. 물론 매장에 가면은 더 좋은 놀이기구들 많이 있겠죠. 나중에 여력이 되면 케미샤한테 선물할게요. 지금은 가스 뚜껑으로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재미있게 논다는 게 중요한 거죠. 놀이기구가 얼마짜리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잘 놀고 있죠. 재미있게 놉니다. 예. 자, 왼쪽, 오른쪽, 그렇지, 왼발. 야, 약간 덜 굴러갔는데 케미샤가 가지고 놀라면은 약간 잘 굴러가는 그런 게 있어야 되겠어요. 이거는 약간 덜 굴러가죠. 케미샤 왜? 케미샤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이빨 연습하라고 동태 대가리도 갖다 놨어요. <laughs> 근데 케미샤가 동태 대가리는 관심 없어요. 동태 살에 관심 있죠. 살에. 저게 A4지인데 케미샤의 임시 식당입니다. 케미샤에 먹고 남은 흔적이 좀 보이네요. 케미샤가 뭘 먹었는지는 1급 비밀입니다. 케미샤의 식생활은 집사인 제가 관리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를 해주셨는데 조언도 해주시고 했는데 난 케미샤거든. 물론 길고양이지만 케미샤는 케미샤야. 뭐 집고양이나 다른 고양이들하고 비교를 하지마. 난 케미샤거든. 케미샤는 케미샤가 먹는 걸 먹어야 돼. 나는 서민이나 백성이 아니야. 난 공주거든. 나 케미샤야, 공주. 전 세계 유일한 품위 있는 공주니까 케미샤의 식생활에 대해서 간섭하지 마. 딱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케미샤 아주 건방을 떱니다. 아니, 내가 밥 먹는데 밥을 제대로 못 먹어요. 케미샤, 케미샤 반응을 하네요. 자, 공놀이 하면 돼.
야, 자, 그러면 가서 물 먹고 와. 개미샤, 개미샤 물 먹으러 갑니다. 도우미 식당에 분유를 물 대신 먹어요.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지치겠죠. 쪽쪽쪽쪽 빠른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립니다. 쪽쪽쪽쪽쪽쪽쪽 꾹꾹꾹꾹꾹 쪽쪽쪽쪽쪽 꾹꾹꾹꾹 쪽쪽쪽쪽. 제 생각에는 엊그저께 개미샤가 오바이트 한 게 두 가지가 같아요. 첫 번째는 모기한테 물린 것 같기도 하고, 두 번째는 우리 집에 손님이 한 3일 동안 잤는데 그 손님 때문에 <laughs> 그 스트레스 받아서 오바이트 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결론은 내릴 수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오바이트도 안 하고, 오늘은 아침에 그 삼겹살 비계를 먹었는데도, 개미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비계를 먹었는데도 <laughs> 나한테 계속 붙네요. 비계를 먹었는데도 오바이트도 안 하고 일단은 잘 소화하고 있어요. 잘 소화하는 거는 애정과 음식이 같이 개미샤의 몸속에 들어가니까 목살 비계뿐만 아니라 강철이 들어가도 다 소화해내죠. 지금 개미샤 코도 많이 나아가고 있어요. 코에 여드름 4개 났는데 여드름 딱지 다 떨어지고 개미샤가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뵙게 될 거예요. 와, 엄청나게 빨리 움직이네요. 그런데 개미샤 턱 밑에 또 여드름이 하나 났는데 그거는 며칠 지나면 나을 것 같아요. 개미샤 씹지마. 저 휴대폰 저 충전기 저거를 매번 씹는 연습으로 하고 있어요. 안 돼요. 이 보세요. 이거 개미샤가 이거 씹어가지고 개미샤가 피부를 벗겨놨어요. 그래서 내가 전기 테이프로 발라놨어요. 개미샤 이거 입에 딱 맞나봐요. 저거 하기에 아주 즐겁게 노네요. 잘 놉니다. 개미샤가 이걸 자꾸 물어 뜯어요. 밥 먹고 나면 물어 뜯고 틈만 나면 물어 뜯어요. 물론 나랑 놀 때는 내 손가락을 물어 뜯죠. 개미샤가 이빨이 많이 났어요. 오늘 조사해 보니까 개미샤 아랫 이빨이 안쪽에 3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큰 어금니가 안쪽에 왼쪽에 3개, 오른쪽에 3개, 중간에 2개, 5개나 있어요. 그 위에는 앞쪽에 2개, 안쪽에 2개. 그래가지고 개미샤 이빨이 엄청나요. 물리면 큰일 납니다. 물리면 병원 가야 돼요. 저도 이제 개미샤한테 물려가지고 언제 병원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큰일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놀아달라 그럴 때도 될 수 있으면 그 개미샤가 이빨로 물어도 아무 상관없는 그런 그 특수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요. 뭐 용접 장갑이라든지 산악용 장갑이라든지 이런 장갑을 껴야지, 안 그러면 내 손이 탈아서 개미샤보다 제가 먼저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나 지다. 그래, 갖고 놀아봐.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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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 나는 큰 쥐다. 니보다 한 100배만한 큰 쥐다. 삑, 삑. 개미샤 겁먹나요? 겁먹나요? 약간 겁먹었어요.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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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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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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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샤 도망가죠. 자기보다 덩치가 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아주 영리한 겁니다. 영민한 겁니다. 영리한 것이 아니고. 자, 다시 공. 다시 빨간 공. 우. 주중, 주중, 주중. 많이, 뭐해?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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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중. 개미샤가 연습하는 북어대가리입니다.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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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중. 보기장을 뜯고 있어요. 살짝 쳤다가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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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중. 개미샤 가서 축구해. 자, 내 옆에 붙어 있는 거는 매일 보니까, 자, 개미샤 축구하도록 유도해 볼게요. 개미샤, 에이, 놀지 마. 나하고 놀라 그래요. 이렇게 누워서. 아니, 내가 오늘 컨셉은 축구예요. 아니, 나하고 아니, 개미샤 일어나봐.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병뚜껑하고 놀으라니까. <laughs> 아니, 나하고 노는 게 아니라니까. 개미샤 이리 와봐. 개미샤. <laughs> 이봐요, 말도 안 들어요. 나 개미샤인데 내가 그 가스 그 뚜껑하고 놀 수준이냐? 최소한 집사 정도 하고 놀아야지. 이런 것 같아요. 케미샤 <laughs> 이리 와. 벽 뚜껑하고 놀아. 자, 자, 자. <laughs> 고집이 대단합니다. 자, 이빨 연습하다가 말고. 자기가 나하고 놀고 싶다는 거예요. 양말 막 물어뜯죠. 예. 케미샤, 백뚜껑하고 놀아. 빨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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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뚜루룩, 뚜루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몰고 갑니다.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물었다가 잡았어요. 지잡듯이 딱 잡았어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네요. 두 번째 공을 봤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와서 공격 준비하고 뒤집고. 자, 이빨 연습하는 북어 대가리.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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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안 돼, 그건 안 돼. 자, 케미샤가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케미샤 인사해. 전 세계에 계신 lady and gentlemen, goodbye, bye bye, bye bye, see you later.